굉장히 좀 자유스럽고 약간 세련된 팀이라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뭐 형들마다 다 개성들이 강하고 또 농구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좀 뭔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약간 개성이 강하고 좀 자유스러운 팀이라고 느꼈어요.
저도 되게 팀 자체가 자유스럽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고 다 형들이 좋아가지고 분위기가 쉽게 쉽게 up될 수 있는 그런 팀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. 저는 선영이 형 플러스 기훈이 형. 제 장기가 슛이기 때문에 이 슛으론 기훈이 형을 닮고 싶고 전체적인 플레이나 그런 건 선영이 형을 많이 닮고 싶어가지고 그렇습니다.
저는 인터뷰 때 많이 언급을 했는데 저 선배가 여기 SK 중고등학교 선배가 SK에 있어 형들이 3명이 있어서 뭐 선영이 형이나 원혁이 형이나 재홍이 형의 장점들을 다 배우고 싶고 또 그런 장점들을 다 뽑아내고 싶어서 같이 운동하면서 그런 형들한테 장점을 많이 배우고 싶어요. 우선 저희가 선영이 형이 지금 대표팀 갔다가 오늘 오셨거든요. 그래서 선영이 형이랑 한 번도 인사할 기회가 없었는데 선영이 형이랑 다른 형들이랑은 좀 많이 이제 좀 얘기도 많이 하고 친해진 것 같은데 선영이 형이랑 아직 얘기를 못해서 선영이 형이랑 좀 친해지고 싶고 인사도 빨리 하고 싶고 무서운 형은 <laughs> 딱히 형들이 다 워낙 잘해주셔가지고 무서운 형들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.
저도 형들이 워낙 다 잘해주셔서 다 인사하고 얘기도 농담도 많이 주고받고 하는데 선영이 형이 아직 한 번도 못 봐가지고 인사를 한 번도 못 드려서 선영이 형이랑 제일 친해지고 싶고요. 워낙 형들이 다 잘해주시고 장난기도 많으시고 그래가지고 더 편하게 무서운 형이 잘 없어요. 저는 속공이랑 슛 제일 자신 있습니다.
저는 공격에서는 이제 속공이 자신 있고요. 저는 이제 또 프로에서는 수비가 중요하기 때문에 요새 또 수비를 많이 배우고 있고 또 좀 이런 맛이라 해야 되나? 좀 수비의 맛을 좀 알아가는 단계 중이어서 수비에 대한 좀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. SK 누구 있지? <laughs> 잘생긴 형들?
어? 원혁이 형 잘생겼잖아.
원혁이 형은 나보다 못생긴 것 같고.
그럼 장태빈.
상관없어요. 네. 원혁이 형이 계속 형들이 저랑 원혁이 형 닮았다 그래가지고 원혁이 형이 되게 기분 나빠하시는데, 근데 원혁이 형 되게 싫어해요, 그런 얘기. 근데 저는 선영이 형이 제일 잘생기신 것 같고, 동욱이 형도 잘생겨서, 동욱이 형, 그 다음 동욱이 형, 3위는 성원이 형. 형들 다 잘생기셨는데 이게 저의 기준으로만 봤을 때는, 네. 그 다음에 이제 원혁이 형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것 같아요.
너는?
그 다음 제가 이제 다섯 번째.
<laughs> 잘생긴 너무 많은데.
기훈이 형도 네, 너무 잘나가지고 다 형들 잘생기신 것 같아요.
A few moments later.
누구 있지? 저는 원혁이 형이 제일 잘생긴 것 같고요. 그 다음 선영이 형, 우겸이 형도 우겸이 형 되게 남자스럽게 잘생기셨고, 동욱이 형도 <laughs> 잘생겼고,
우겸이 형.
다 잘생긴 거.
네, 다 잘생기신 것 같아요. 일단 무게감이 달라요. 일단 시합을 뛰면 되게 대학 무대보다는 프로 무대가 훨씬 더 무게감이 있고 더 좀 박진감도 넘치고 더 스피드도 훨씬 빠르고 수비도 더 타이트하고 그런 것 같아요.
저도 동현이랑 생각이 같은 게, 우선 아무래도 프로 형들이다 보니까 몸싸움도 강하고 좀 뭔가 형들이랑 게임 뛰다 보면 뭔가 이런 노하우가 좀 되게 노련하고 플레이가 노하우도 좀 있는 것 같아서 게임 뛰면서 저희 팀 형들도 그렇고 상대방 형들도 그렇고 그냥 뛰면서 많이 배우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남는 번호가 6번 있어가지고.
전 처음에 8번 하려고 했는데 8번이 안 된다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대학교 때 5번 달았고 고등학교 때 8번 달았거든요. 네, 고등학교 때, 대학교랑 고등학교 때 좀 좋은 기억이 많아가지고 그냥 두 개 번호 합쳤어요. 이제 신인이다 보니까 많이 좀 미숙하고 어린 부분도 있지만 또 신인만의 모습으로 패기 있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저도 동현이랑 마찬가지로 신인이다 보니까 좀 이제 부족한 점도 많이 있을 텐데 딱히 신인은 다른 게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나중에 이제 동현이랑 저가 좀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지금 이 계기를 통해서 성장할 수 있게 더 열심히 노력하고 이제 저희가 이제 나중에 SK의 주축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저희가 지금 실력상 당장 게임 뛸 수 있는 건 아니지만 형들 뒷바라지 열심히 하고 형들이랑 최대한 분위기 끌어올려서 조금이나마 SK가 또 한번 우승할 수 있게 저희가 더 신인으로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저도 이제 막내다 보니까 이제 팀 분위기에서 좀 분위기를 저희가 많이 이렇게 책임져야 될 것 같고, 형들이 힘들면 힘들수록 저희가 좀 애교도 부리고 귀엽게 해가지고 저 형들이 힘날 수 있게 열심히 해가지고 이번 시즌에도 좀 우승 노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